야, 이십 년 이상 숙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네가 어떻게 알아?
저야 모르죠. 근데 수많은 평론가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고 해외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그 숙성력이 이미 증명이 됐어요. 해외에서는 지금도 이 와인의 구십 년대 빈티지 시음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바인입니다. 작정하고 좋은 와인을 소개해드리는 셀러셀렉션 코너입니다. 이 코너에서는 수집욕을 자극하는 숙성 잠재력이 있는 와인들을 소개합니다. 오늘 와인은 기대를 하셔도 좋아요. 자신이 있습니다. 이 와인의 명성과 퀄리티에 비해 국내에서는 그 존재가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제가 소개를 하면서도 되게 흥분이 되고 있어요. 힌트는 오스트리아의 화이트 와인입니다. 근데 오늘은 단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다 보고 기대를 했는데 어떤 구독자분들은 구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와인이 뱅가드 와인 머천트라는 수입사 겸 샵에서만 취급을 해요. 다른 곳에는 유통이 되지가 않습니다. 뱅가드 와인 머천트 매장 방문을 해야만 구매가 가능하다는 거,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뒷광고, 앞광고 지인 아니고요. 다만 제가 너무 맛있게 먹었고 와인 평론가들도 어마어마한 칭찬을 하는 와인이기 때문에 이런 제약이 있는 와인인데도 불구하고 소개를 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고백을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저는 그리노 벨트리너라는 품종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접할 기회가 많지 않기도 했고요. 그 적은 기회로 만났을 때도 제가 먹었던 보틀 기준으로는 모과처럼 목 뒤로 넘어가는 과실향이나 되게 잘 익은 감귤향 같은 게 좀 부담스러웠기 때문이에요. 근데 최근에 이 와인을 맛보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와인이 굉장히 고급지고 술술 넘어갔기 때문이에요. 제 경험치가 너무 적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 시간도 안 돼서 한 병을 다 마셨어요. 이유는 그냥 맛있어서. 오늘의 와인은 도메네 바하우의 그리너 벨트리너 스말라우트 미드 알라이 텐 이천십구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어렵죠? 저도 계속 틀려가지고 지금 녹화를 몇 번 하고 있어요. 이 어려운 이름을 보면서 어떤 와인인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이 와인은 오스트리아의 바하우라는 지역에 있는 도메네 바하우라는 와이너리에서 만들어진 와인이에요. 원래 발음이 진짜 어려운데 발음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바하우라고 읽겠습니다. 그러면 바하우는 어떤 지역이고 여기는 어떤 와이너리냐? 바하우는 오스트리아의 와인 산지 중에서 가장 고급 와인이 나온다고 하는 지역이에요. 화이트 와인이 메인입니다. 그리고 규모가 엄청 작아요. 오스트리아를 대표하는 산지인데도 불구하고 오스트리아의 전체 포도밭 중에서 단 삼 퍼센트의 면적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지역 특징 때문입니다. 이 지역이 다뉴브강 옆쪽에서 길게 포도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딱 이 강 주변에서만 포도를 재배하고 있어요. 이게 그냥 봐도 경사진 산비탈에다가 포도밭을 만든 거잖아요. 그리고 강이 있어요. 비탈진 곳에 있는 강 유역의 포도밭. 이 조건은 전통적으로 좋은 포도가 나온다는 클래식한 조건들입니다. 그리고 도메네 바하우는 이 바하우 지역의 협동조합 개념의 와이너리예요. 그런데 협동조합이라고 무시할 수가 없어요.
유서 깊은 이름 있는 밭들에서 와인을 만들고 있고 무엇보다 꾸준히 좋은 와인을 만드는 것으로 유명하기 때문입니다. 그 깐깐한 Jancis Robinson도 세계 최고의 협동조합 와이너리라고 특별히 언급을 하는 곳이에요. 근데 이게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집을 대표하는 사람이 또 엠더블유예요. 얼마나 깐깐하겠어요. 이 지역에 굉장한 생산자들이 많고 도메네 바하우도 그 중에 하나다. 그리고 뱅가드에서 수입을 하기 때문에 단종 위험이 굉장히 적다. 꾸준히 볼 수 있는 와이너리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그리너 벨트리너. 그리너 벨트리너는 오스트리아를 대표하는 품종입니다. 리슬링 못지않은 짜릿한 산도를 갖고 있어요. 이 품종의 가장 큰 특징은 스파이스 노트입니다. 그 중에서도 백후추향을 많이 언급을 해요. 경험해보면 코에서 되게 매캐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브 계열 향도 있어요. 스파이스 풍미와 허브 풍미가 이 품종의 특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스말라그트. 바하우 지역 와인은 그 협회에서 부여하는 등급 분류가 있습니다. 이 등급 체계는 오스트리아 전체가 아니라 바하우 지역 와인들에만 해당이 돼요. 가장 농축되고 숙성 잠재력이 있는 full body 와인을 스말라그트라고 합니다. 페더스피엘은 그거보다는 쉽게 마시는 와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밑에 또 스타인페더라고 있는데 이거는 가장 편하게 마시는 데일리급 와인이다. 이런 느낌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를 요약하면 도메네 바하우라는 와이너리에서 스파이스 풍미와 허브 풍미가 특징인 그리너 벨트리너라는 품종으로 만든 최고 등급의 와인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리드 아흘라이텐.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해요. 이게 뭐냐? 아흘라이텐이라는 밭에서 만든 와인이다 라는 뜻이에요. Single vineyard라는 뜻이죠. 근데 이 밭이 그냥 밭이 아닙니다. 평론가들이 그렇게 극찬을 하는 밭이에요. 지도에서는 여기에 있는 밭입니다. 홈페이지 캡처랑 똑같죠? 일단 와인 아틀라스에서 휴 존슨과 Jancis Robinson이 뭐라고 썼는지 볼까요? 편마암과 각섬암은 너무 학문적인 내용이니까 스킵을 하고 특징을 개성적인 미네랄 풍미라고 적어놨어요. 이게 이 와인의 메인입니다. 그러면 의문이 들죠? 이 와인을 마신 다른 평론가들도 미네랄 풍미를 언급을 했을까요? 우선 독일과 오스트리아 와인에서 가장 많이 참고하는 팔스태프. 참고차 말씀드리지만 독일이랑 오스트리아 와인은 이 매체만 믿으셔도 됩니다. 일단 구십사 점. 이게 다크고 이게 미네랄이에요. Unter 뭐 나와 있는 건 언더 뭐 이런 뜻입니다. 어두운 느낌의 미네랄 느낌이 깔려있다 이런 뜻이에요. 다음으로 와인 인수지에스트. 여기는 구십팔 점. Stony가 바로 나오죠. Circling도 볼까요? 마찬가지로 stony가 나옵니다. 공통적으로 다들 광물성 풍미를 언급을 하고 있어요. 미네랄 느낌이 직관적으로 있는 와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보이는 게 숙성력에 대한 언급들이에요. 세 매체 모두가 다 이거를 언급을 하고 있어요. 특히 와인 엔수지에스트에 기고하신 엠더블유분은 음용 기간을 이천오십 년까지로 잡아놨어요.
저는 썸네일로 이십 년 숙성을 얘기했는데 이분은 삼십 년을 보고 계세요. 와, 이게 가능한가? 삼십 년까지는 모르겠는데 이십 년까지는 무리 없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제 의견이 아니라 이게 이미 검증이 끝난 데이터이기 때문입니다. 해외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그 숙성력이 이미 증명이 됐어요. 비비노만 봐도 이십 년 전 빈티지를 마시고 아직도 영한 맛이 있다 라고 얘기하는 애호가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이천십구 년은 오스트리아에서 그레이트 빈티지의 가능성이 있는 해입니다. 지구온난화가 전 세계적으로 문제잖아요. 그런데 오스트리아 와인 산업에서는 좋은 영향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해요. 포도가 이상적으로 잘 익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를 요약하면 천혜의 자연 조건에서 도메네 바하우라는 협동조합 와이너리가 특별한 단일 포도밭에서 고급 와인을 만드는데 그게 미네랄 풍미가 특징적인 와인이고 좋은 빈티지를 만나서 굉장한 녀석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수십 년 숙성이 가능한데 가격은 육만 원대. 한 병쯤은 셀러에 넣어볼만 하죠. 그러면 너는 어떻게 먹었냐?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가 너무라는 말을 너무 싫어하는데 이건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미네랄 느낌이 굉장히 고급집니다. 보통 미네랄 느낌을 강조하는 화이트 와인들이 야, 나 미네랄이야 이러면서 엄청 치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요. 광물성 노트가 있긴 한데 막 들이대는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그 느낌이 물리지가 않습니다. 입에서도 제가 고급 화이트 와인에서 느끼는 것 중에 혓바닥 끝이 짜글짜글한 느낌이 있어요. 이 와인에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짭짤한 맛도 있어요. 간이 조금 슴슴한 음식, 예를 들면 회 같은 거랑 보완적인 페어링이 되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구매할 때 주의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아래급인 페더스피엘이 이만 원대거든요. 이거는 single vineyard급이 아니에요. 가격차가 거의 세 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이거랑 느낌이 많이 달라요. 스말라흐트는 부담되는데 페더스피엘을 먹어볼까 하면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둘 다 먹어본 저의 경험이에요. 가급적이면 스말라흐트 등급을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과거에 페더스피엘을 드시고 아, 여기 와인 내 취향이 아니네 했던 분들은 스말라흐트를 꼭 한번 try 해보세요. 이거는 제 얘기예요. 스스로 반성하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봅니다. 오스트리아 현지에서는 삼만 원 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미국에서는 세금을 제외하고 사만 원 후반에서 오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뱅가드에서는 육만 팔천 원. 현지가 대비로 한 일 점 구 배 정도로 잡혀있는 건데 이게 양산형 와인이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납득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기회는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없고 그때 가면 물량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눈에 보일 때 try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스트리아 와인도 굉장히 뛰어난 와인이 많은데 국내에서는 엄청나게 저평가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레드 와인을 더 좋아하기도 하고요. 마침 올해 마신 화이트 와인들 중에서 굉장히 맛있게 마신 와인이 오스트리아 와인이라 꼭 한번은 소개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영혼을 털었습니다. 와인을 보는 시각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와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아는 만큼 맛있다. 지금까지 딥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